반갑습니다. 왕배입니다. 맛있는 음식을 신속하게 전달하는 우리 배달기사 형님들, 앞으로는 이 배달일이 노인분들의 일자리나 폐지 줍는 일의 대체제가 될 수도 있을 것인가, 문득 이런 생각이 났습니다. 배달 관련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종종 듣게 되는 말이 있어요. 배달판은 망했다. 이제는 폐지 줍는 일과 다를 바가 없다. 처음 이 말들을 들었을 때는 솔직히 기분이 썩 좋지는 않았습니다. 망한 거는 솔직히 나도 알고 있는데 굳이 망한 사람 앞에서 야, 너 망했잖아 이러는 거는 뭔가 확인사살 당하는 기분도 들고 무시당하는 느낌, 비하의 의도까지 느껴졌었거든요. 사실 배달 일이 사회적으로 인정을 받는 직업도 아니고 인식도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잖아요. 요즘에 많이 바뀌고 있긴 합니다. 하여튼 이런 류의 말이 익숙하긴 해도 유쾌하게 받아들여지기는 힘들더라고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마냥 부정만 할 수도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실제로 배달업이 위기이고 위태롭다는 것 저도 알고 있고 형님들도 알고 있을 거예요. 저는 제 채널 시청자분들에게 할 수 있으면 다른 거 하셔라, 기술을 배우셔라 이렇게 말씀드리는 편이거든요. 저도 못 빠져나가고 있긴 하지만 탈출이 정배는 맞다 이렇게 말을 하곤 합니다. 배달 관련 컨텐츠를 하는 입장에서는 말을 가려서 할 필요도 있을 수 있겠지만 유튜브 조회수 일당 일, 이 원 찍히는 거 그거 벌려고 아닌데 막 부정하면서 물귀신 맨키로 사람들 붙잡고 안 놔주고 이러고 싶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도배든 타일이든 진짜로 배워보시라고 권해드리는 편입니다. 제 채널 시청자분들도 저와 생각이 같으신지 실제로 배달 일을 하시다가 택시 일을 시작하러 가신 분도 계셨고요. 여기서 느낀 점 하나는 배달 관련 커뮤니티나 제 채널 또한 그렇고 다른 일을 시작하면서 떠나는 배달기사님들한테 박수를 쳐주는 분위기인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많은 기사님들이 지금 이 배달업계에서 탈출을 꿈꾸고 있다, 이 부분에 대한 반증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럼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폐지 줍는 일을 보면은 보통 연세 많으신 어르신분들이 취업은 좀 어렵고 생계는 이어가야 하니까 용돈벌이 혹은 뭐 마지막 생계수단 느낌으로 선택하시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저도 궁금해서 한번 챗지피티로 폐지 수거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이거는 진짜 노동 대비 수익이 말이 안 돼요. 물론 지역이나 고물상마다 단가가 다를 수는 있겠지만서도요. 평균을 보게 되면은 정말 배달이 천배 만배는 낫다라는 생각이 절로 들더라고요. 솔직히 나중에 제가 나이가 더 들어가지고 선택의 여지가 많이 사라졌을 때 너 배달할래? 폐지를 주울래? 라고 물어보면 저는 무조건 배달을 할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요즘 배달을 하면서 확실히 느끼는 게 하나 있어요. 배달판이 점점 고령화가 되고 있다는 부분이거든요. 오토바이를 타고 나가보면은 과반수가 제 또래거나 그 이상이더라고요. 코로나 시절만 해도 갓 성인된 친구들, 심지어 학생들도 배달을 많이 했었는데 요즘은 그 친구들이 눈에 띄게 줄었어요. 왜일까 제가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젊은 친구들은 갈 곳이 있더라고요. 최저시급이 아무리 너무 올랐다, 감당이 안 된다, 사장님들 인건비 너무 비싸다 이렇게 말씀들을 하셔도 정작 필요한 곳들에는 젊은 친구들이 힘들다고 안 가니까 현장에서는 최저시급보다도 더 쳐주는 그런 일자리까지 생겨나고 있다고 해요. 그렇게 되면 배달의 메리트였던 자유로움과 높은 수입 중 수입 부분에 대한 메리트가 많이 흐려지는 거잖아요. 굳이 배달을 선택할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지금 남아 계신 분들은 저처럼 배달 말고는 선택지가 없는 분들 혹은 부업으로 생활비 정도만 벌러 나오신 분들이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의 배달업계는 그야말로 혼돈의 카오스가 맞지요. 외국인 라이더 유입부터 뭐 베이비 부머 이 차 세대 유입된다 이런 이야기까지 정말로 부정하고 싶지만 점점 배달판은 폐지화되어 가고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아, 그리고 요즘에 또 부쩍 느끼는 변화 중 하나가 여성 라이더분들의 폭발적인 증가가 있는데요. 이 부분은 다음 영상에서 좀 심도 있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에 제가 다음 주제를 예고하는 거는 처음인 것 같은데요. 관련해서 의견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